이제 깰 때 됐잖아. 녹화를 낄까? 아, 이제 회복 속도 좀 늘어나니까 할만하다. 오케이. 아, 이쪽으로 끌고 가면 회복하는데? 오케이. 그나마 여기까지는 안 맞고. 다시 회복. 아, 회복. 아, 회복 때문에 때릴 수가 없어. 아, 이 페이지도 제대로 못 가고 죽는 것 같아, 자꾸. 안 돼. 오, yes. 아, 이 페이지도 이번에 안 들어가네. 아니, 아까 전에는 칠십 퍼센트 되고 나서 들어갔으면서 요번에는 피가 반피 가까이 되도록 안 들어가네. 원인이 뭐야 도대체. 됐다. 시야 꼬인다. 자, 됐고. 이것도 됐고. 어우, 다행이야. 오, 그래, 아까 요거에 죽었지. 아, 요거 때 때려야 되는데. 지금 몇 대, 한 두 대밖에 못 때린 것 같아.
아깝다. 이것도 가까이 있으면 때릴 수 있었는데. 스태미너가 부족하다. 오, 이거 한 대 맞으면 가겠지. 아, 야, 안 돼. 됐다, 됐다, 됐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미친. 야. 오, 야, 나이스. 오, 위험했어. 오. 안 죽어, 안 죽어.
한 번에 뿅 가실 시간이에요. 한국틀로 돌아와요.
나이스. 진짜 몇 대 안 남았어요. 다섯 대 정도만 더 때리면 돼. 다섯 대. 아, 때릴 수 있었는데. 아, 미친, 설마. 아, 미친, 저걸로 살아남냐? Yes! 허. 몇 티였죠? 아.
요거트를 비행기에서 먹으면 플레인 요거트.
아. 아. 아, 힘들었어.
아, 에스 다섯 병. 아, 아슬아슬했다 진짜. 솔직히 운 나빴으면 한 두 번은 죽었겠네, 두 번. 디엘씨 투도 일단 보스 자체는, 아니 메인 보스는 다 깼고. 오트요? 생각외로 얼마 안 왔네. 정말 생각외로. 여기 아이템 하나 있지 않나? 맞군. 여긴 아니고. 디엘씨 투 일단 깨기는 했는데 아직 더 남았습니다. 몇몇 개. 아론 no damage 해달라고요? 진짜 무리다. 그건 진짜 무리다. 그건 정말로 무리예요. 아, 그게 가능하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쉽게도 안 돼요. 지난번엔 했죠. 왜냐면은 스태미너도 널널한 상태고 그 소도 힘 같은 거 보정 받아가지고 데미지도 푹팍 잘 받, 잘 들어가던 상태고. 근데 그때도 두 시간인가 걸렸는데 지금 상태에서 흑마녀에 가면요, 저도 모릅니다. 이거 언제 엔지 모르겠는데 있더라고요. 언제 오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노방패 플레이라고 생각하고 저걸 해보라고요. 아니야, 근데 진짜, 아, 저 오늘 저 진짜 진심을 얘기하자면 에, 이 컨셉 그만하고 싶어요. 좀 깨고 다른 컨셉으로. 그냥 닥소 쓰리 할래. 아, 진짜 너무 괴로워 이거. 정말 너무 괴롭습니다. 아, 원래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닥소 투 요번 컨셉 끝내고 바로 뼈주먹 하려고 그랬거든요. 닥소 투. 근데 아니야 진짜. 야이! 대방패 밀치기로 회차 돌기 안 하냐고요?
참 그 별 변태스러운 걸 다 원하시는구나. 여긴 달려서 뛰어넘어가야 되겠다. 달려서. 아, 엘리움 로이스에서 몇 번 죽을까? 그래도 이 상태에서 백 트 이상 늘어나진 않겠죠?
Oh, majestic!
삼백 트 이내로는 끝나겠지.
사실상 최종 보스는 중력.
오케이. 그냥 점프를 뛰면 돼요. 굳이 저거 하지 말고. 됐다. 광충. 맞아. 광충도 있는데 한 번도 안 썼네. 광충은 쓰고 나서 망하면은 정말 망하는 거라서 쓰기도 그래. 더블 호랑이. 맞아. 걔네도 좀 어렵긴 하다. 여기 아니잖아. 광충이 공격력, 방어력 이십 퍼센트 늘려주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저, 저쪽이구나. 공격력 이십 퍼센트 up에 방어력도 아마 이십 퍼센트 up? 대략 그런 아이템이에요. 됐다. 돌의 반지를 낀다. 안돼. 환약은 보통 잘 안 써요, 공략에선. 어, 얘 이거 불이 알아서 죽여줬어. 나이스 샷. 근데 이건 못 끄나? 여기 있는 아이템 먹을 수가 없잖아. 원래 화염저항 맞춘 다음에 먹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먹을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구나.
인간은 지금 상태에서 되긴 그렇고 여기 암령들 잡으면, 왜냐면 지금 어차피 덤벼봤자 죽거든요. 아니면 이어묶음 반지를 껴야 되나? 불 품는 거 치면 움직이는 곳은 다른 곳. 움직이는 것들은 레일 달려있어요. 레일 밑에. 마레다한테 님, 님 따위 붙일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마레다라고 부르면 돼요. 욕을 해도 허용하겠습니다. 마레다 한정. 아, 움직이는 건 요거. 움직이는 거는 레일이 달려있어요. 자, 일단 활을 끼워놓고. 그래, 칠 강짜리가 데미지가 더 나올라나? 네, 디엘씨 구간입니다. 두 번째 디엘씨. 오, 됐고. 무봇이 인기가 참 많은 것 같아. 무봇이 이상하게 저보다 인기가 더 많아요. 얘는 굳이 죽일 필요 없으니까 놔둘까? 안 돼. 됐다. 아, 별로 안 맞았어. 네, 그 명령어는 무봇, 그 트위치 쪽이라서 설정해 놓으면은, 설정해 놓으면은 명령어에 따라서 다 가능합니다. 아, 저 불본 이거 없애야 되겠다.
자, 끝냈고. 아, 한 명 죽었다. 여기 근데 두 명 있을 텐데. 그래. 자, 한 대 치고 튄다. 아, 두, 같이 오네? 한 마리씩 제발. 아. 와, 이 미친.
존나 배고파를 영어로 하면 존, I am hungry.
와, 진짜. 저거 최불암 유머 시리즈, 막 사오정 유머 시리즈 그럴 때 나왔던 그런 거 같아. 언제적 개그야? 아, 역시 꼼수를 안 쓰니까 안 되겠다. 꼼수도 적당히 쓰면서 할게요. 너무 어려워서 안 되겠어. 역시 꼼수도 적당히 써야지. 야이. 아, 왜 또 못 올라가니? 꼼수를 좀 써야 되겠어. 꼼수 안 쓴 적이 있냐고요? 어, 죽을 뻔했다. 보통은 정정당당하게 싸우잖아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나이스. 마레다요? 마레다는 정정당당하게 위험한 지대에 싸워서 마레다가 낙사한 거죠. 내가 낙사를 시킨 게 아니라. 저 공략할 때가 그립다고요? 공략은 아직도 하고 있는데. 오, 와, 제대로 들어왔다.
자, 와라. 자, 한 명. 아, 두 명. 아니, 듀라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잡는 게 더 힘들죠. 지가 알아서 매번 낙사하는 건데. 걔는 그냥 때려잡는 게 더 힘든 거지 낙사를 시키려고 해서 시키는 게 아닙니다. 지가 맨날 피하다가 떨어지잖아? 아, 영구동 사냥꾼 그놈 버그를 너무 잘 써가지고 걔는 그렇게 해도 낙사 안 되는 경우 좀 많잖아요? 피해! 일단 튀어. 이걸 왜 못 맞추니? 자, 이거 됐고. 아, 일단 살았으니까 됐어. 아니야, 지난번엔 정정당당하게 대결했다고. 낙사가 안 돼서. 아, 됐다. 용철의 쐐기 네 개. 어, 이제 암령 만나러 갑니다. 암령. 일단 됐고. 모든 퇴마의 반지요? 아, 그게 모속 올려주는 그거든가? 아, 아, 저쪽에 있죠? 근데 쓰기 힘들어요. 아니, 귀찮어. 어디 감히 뒤잡기를. 어, 미친? 야, 나달리아 소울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아, 저 새끼 제스처 취했어 지금. 아, 이게 도대체 무슨 행패죠? 나, 나 거, 그, 아, 아, 소울은 남아있다고요? 아, 근데 소울 받아봤자 쓸모도 없긴 해. 별 쓸모는 없긴 한데. 와, 아니 진짜 어이없다.
제발 삼백 다이만은 안 넘기를. 아, 원래 열 시까지 디엘씨 투를 끝내는 게 내 목표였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제 복수심에 공허의 반지를 딱 빼버리시면 되겠네요.
저 마레다를 어찌 죽여야 할고. 얘는 요걸로 그냥 쳐야 돼. 와, 한 손으로 치면은 돌반지를 낀 상태에서도 경직이 안 들어가네. 헐. 어, 미친. 일단 튀자. 와. 아, 이 비겁한 놈들. 어, 미치겠네. 한 명 잡았다. 남은 세 명. 야, 안 돼. 아, 돌겠다, 진짜. 아, 최소한 덤비는 것만이라도 조금씩 나눠서 덤벼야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에스트까지 쓰네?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에스트, 아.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화투뿔부터 뚫을 걸 그랬나? 됐다, 됐다. 한 명, 한 명. 아, 니가 마지막. 마지막 한 대. 아. 아. 깼습니다. 이제 아론만 잡으면 돼, 아론. 아, 용철도 있지만. 아, 용철이는 근데 별로 어렵진 않으니까. 한방킬 같은 것만 안 하면 되잖아? 자, 이제 드디어. 용철이는 근데 별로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일반 용철이랑 패턴 같은 게 크게 변하는 것도 아니고. 아, 오늘은 운이 좋다. 원투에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가는 동안 지금 안 맞고 있잖아요? 이렇게 운이 좋은 건 오랜만인 것 같아. 됐다! 사람마다 다른데 전 용철이는 별로 어렵진 않더라고요. 자, 오케이. 피해. 아, 미친. 아, 이것 때 마셨어야 되는데. 시야 봐라, 시야 봐라, 시야. No damage는 물 건너갔네요. 하지만 원투에 깬다. 원투에만 깨면 되지 뭐. 아, 미친.
Oh yes. 맞았어? 아싸! 피했고. 아, 이거 또 맞았어. 어야, 미친. 아, 에스트 먹을 타이밍이 없다. 안 돼!
전담 간호사를 영어로 하면 마이너스.
하하하하하. 아이고, 웃겨라. 아이, 미친. 아까는 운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됐고. 자, 이번엔 no damage 도전.